어깨를 펴고 똑바로 서라. 우리는 육체로만 이루어진 존재가 아니라 정신적 존재이기도 하다. 몸을 똑바로 하라는 말에는 정신 역시 똑바로 하라는 요구가 들어있다. 똑바로 선다는 것은 존재의 부담을 자신에서 받아들인다는 뜻이다. 우리가 삶의 요구에 자발적으로 응답하면 신경계가 완전히 다른 식으로 반응한다. 예컨대 재앙 앞에서 얼어붙지 않고 적극적으로 도전하게 된다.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선다는 것은 두 눈을 크게 뜨고 엄중한 책임을 다하겠다는 뜻이며 혼돈을 질서로 바꾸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따라서 자세부터 반듯하게 바로잡아야 한다. 구부정하고 웅크린 자세는 당장 버려라. 당신의 생각을 거침없이 말하라. 바라는 것이 있으면 그런 권리를 가진 사람처럼 당당하게 요구하라. 조금 건방지고 위험한 인물로 보여도 괜찮다. 세로토닌이 신경회로를 타고 충분히 흐를 것이고 그러면 두려움도 사라질 것이다. 당신 스스로 당신의 목적지를 선택하고 그를 통해 당신의 존재를 분명히 하라. 당신이 무언가 할 얘기가 있을 때 그 말을 하지 않는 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과 같다. 나쁜 법은 좋은 법에 대한 존경심을 이끌어내는 존재이다. 경험은 최고의 스승이다. 그리고 최악의 경험은 가장 훌륭한 수업이다. 당신이 매일 자신이 해야 할 것을 충분히 완료하고 있다면 당신은 당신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겸손이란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지하고 기꺼이 배우려는 마음이다. 세상을 당신의 방식대로 바꾸기를 주장한다면 그에 대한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 오늘의 자신을 어제의 자신과 비교하되 오늘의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라. 오늘에 집중하라. 그래야 현재를 온전히 살 수 있고 바로 눈앞에 놓인 그 일에 완전하고 올바르게 힘을 쏟을 수 있다. 다만 우리 내면을 환한 빛으로 채우겠다고 결심해야만, 그리고 내가 존재하는 이유를 찾겠다고 결심해야만 오늘에 집중할 수 있다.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폭군 역할을 벗어 던지고 현재에 집중한다.
다른 사람의 삶이 내 삶보다 더 낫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누구도 시기하지 않는다. 목표를 낮추고 인내하는 법을 알기에 좌절하거나 실망하지도 않는다. 이제 당신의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간다. 삶은 여전히 험하고 높은 산길이지만 이제는 그 길을 걷는 법을 배웠다. 우리 개개인의 삶이 조금씩 나아지면 이 세상도 조금씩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할 것이다. 그러니 현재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 당신과 비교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라. 우리는 종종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너무 과대평가하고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서는 너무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과거에 겪은 나쁜 상황을 기억하는 이유는 이와 같은 나쁜 상황이 나중에 일어났을 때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그런 기억의 목적인 것이다. 그렇기에 과거를 기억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두지 말고 같은 과거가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에 초점을 두어라. 감사를 표하는 것은 좋은 것이다. 그것은 바로 피해의식이나 억울함을 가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바보처럼 보이는 것이 싫다면 당신은 절대로 전문가가 될 수 없을 것이다. 세상에는 당신이 올인하지 않으면 플레이할 수 없는 게임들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라. 당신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는 사람만 만나라. 가족에게 소개하기 꺼려지는 친구가 한두 명 있다고 가정하자. 왜 그런 친구를 계속 곁에 두고 있을까? 대부분은 의리 때문이라고 말할 것이다. 의리는 우직함과는 다르다. 의리를 지킨다는 것은 상대방을 공정하고 정직하게 대하겠다는 약속이다. 우정은 상호 합의다. 하지만 도덕적으로 세상을 더 나쁘게 만들려는 사람을 지지할 의무는 없다. 오히려 도와주는 것이 그릇된 선택이다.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가려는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한다. 우리에게 유익한 사람하고만 관계를 맺는 것은 이기적인 행위가 아니라 바람직한 행위이다. 우리는 그들 덕분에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들도 성장하는 우리를 보고 좋은 영향을 받을 것이다. 건강하고 이상적인 인간관계란 바로 이런 것이다. 물론 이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려면 강인한 의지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다. 겸손하고 용기가 있어야 하며 모든 것을 스스로 판단해야 하고 조건 없는 연민과 동정도 경계해야 한다. 그럼에도 당신은 당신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는 사람만 만나야 한다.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게 한 약속을 지키고 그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보상을 해줘라. 그렇게 해야 당신이 당신 스스로를 믿을 수 있고 당신 스스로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도 있는 것이다. 당신과 대화하는 사람이 당신이 모르는 그 무언가를 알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대화하라. 우리는 모두 존중받아야 마땅하다. 당신 또한 존중받아야 마땅하다. 당신은 당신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중요한 사람이다. 그리고 당신에게는 이 세상에서 반드시 수행해야 할 중요한 역할이 있다. 그렇기에 당신은 당신 자신을 잘 보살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것이다. 세상을 탓하기 전에 방부터 정리하라. 방 청소라는 개념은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을 지고 주변 환경에 보이는 작고 실질적인 문제를 개선하라는 은유이다. 당장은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청소함으로써 우리는 삶에 대한 통제감을 되찾기 시작한다. 이러한 통제감은 우리의 삶이 다른 측면으로 확장되어 더 큰 성공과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인생은 고통이다. 하지만 무너지지 않을 길은 있다. 당신 자신을 도와줘야 할 사람처럼 대하라. 언제나 진실하라. 적어도 거짓말은 하지 마라. 쉬운 길이 아니라 의미 있는 길을 선택하라.